자, 랜덤 미션 컨트롤 쓰리 바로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열한 개의 미션 중 일곱 개를 성공하면 마지막 미션 오케이. 늘 하던 그거구만. 랜미컨 쓰리. 어우, 어우, 씨. 어, 시작부터 야마토로 패냐? 어우, 어우, 알, 어우, 알피지 일구구삼. 오케이. 오케이. 아우, 씨. 자, 빨. 아, 휴. 육 인 풀방의 정석이고요. 피드백 만화 안 들고, 뭐지? 뭐 좀, 뭐, 노업이고? 마린도 공일업 돼 있네. 요렇게 하면 되겠죠? 근데 이거 우르사돈 개꿀 아닌가? 없어도 됐긴 한데, 뭐 어쨌든 피통이 확실한가 본데? 우르사돈 녀석. 오, 지형 느낌 있다. 오케이. 상대도 노업이고 발업도 안 됐고. 야, 혹시 곰 아껴 써야 됐던 거 아니겠지? 아, 놀래라, 씨. 오케이. 미션도 친절하게 알려줘가지고. 오다크 이울트라 육질럿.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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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입구 막아, 입구 막아, 입구 막아. 최대한 모아놓고 plague 한 방에 빡! 야, 그, 야, 없냐? Plague 없냐? 다크 세 마리, 세 마리, 삼 다크, 삼 다크? 사...
오, 스테이지 바뀌었다. 야, 이거 왜 익숙하냐 이거? 뭐지? <laughs> 왜 해본 거 같지? 어, 어, 어라? 아니 왜 해본 해본 건데 맵 이름만 다른 건가 이거? 아니 이 맵이라든지 너무 익숙한데요? 여기서 빙글빙글 돌렸던 거 아니야, 맞지? 아니 우르사돈도 뭔가 익숙하다 했는데? 야, 그럼 이거 했던 거 맵 이름이 뭐지? 내가 하기 전에 중복 맵인지 아닌지 검색해보는데 없었는데? 랜미컨 쓰리? 그니까 뭐지? 아니 혼란스럽다. 분명히 했던 기억이 있는데? 분명히 했는데 이거? 그, 그, 그 클리어도 했지 않냐? 야, 이거 했던 거 그대로 아냐? 야, 나와!
Base is under attack.
야, 똑같은 거 아니야? 뭐야 이거? 아니 똑같은데 이거? 지형 스테이지가 똑같은데? 응? 야, 잠만. 이 년 야, 이 년 야, 잠만. 이거랑 똑같은 맵 이름이 랜덤 미션 깨기인데? 뭐지? 이게 원작인데 그걸 수정한 건가? 일, 일단 해보자. 와, 미친. 아니 뭐야 도대체. 아니, 씨. 아니 어지러운데? 똑같은데 이름만 수정한 거냐? 뭐야 이거? 어, 뭔가 홀린 느낌인데 귀신에? 아니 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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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한번 더 깨보자. 아, 만우절 특집. 아, 아, 그건 못 참긴 하지.
Cloaking mana 백오십이네. 노래 나오는 것도 똑같지 않음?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뭐야?
Not enough energy.
벙커 안 때리는데? 그냥 cloaking하고 lock도 안 하고 그냥 패 죽여도 되겠는데? 우측도 잘 해치웠는데? 야, 뭔가 그 체감상 더 쉬운 것 같지 않아? 더 쉬워진 것 같지? 뭐지? New 이리버? 에? 뭐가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똑같다. Next Guardian 보스래. 내까보. 야, 워브지만 스펙은 그냥 Reaver인데 shield도 이십이다. 알 자동 충전인지 한번 확인해볼까? 와, 야무졌다. 알 자충이네요, 자충이. 야, 씨. 와, 얘 Reaver까지 같이 잡았네. 와, 미쳤다. 자, Reaver 컷, Reaver 컷. 그렇지, 살 돌리면서 때려 박아주시고. 유닛 없으면 또. 어, 맞네. 캐리건 유닛 스펙이 또 희한하네. 야, 맛있다, 씨. 두 마리. 야, 아이고, 맛있다. 잘한다, 잘해, 우리 팀.
Landing sequence unacceptable. Nuclear missile ready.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니, 핵. Nice, 뭐야?
Depots required.
이게?
Nuclear launch detected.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Launch detected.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돈 그냥 핵 공짜네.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그러고 보니. 자, 제가 마무리 칠게요. 그렇지, nice, good.
Depots required.
오케이. 자, 미션 한 개 깼고 두 번째 미션으로. 방금 핵 쏠 때 생각보다 핵 너무 오래 쏘길래 와씨. 근데 끝까지 취소 안 했다. <laughs> 아이, 좀 빨리 골라 이씨. 아, 빨리 빨리. 아씨, 만우절 특집이냐 이거? 아니 만우절. 야, 아씨, 뭐 뭔데 이거? 아, 그래. 야, 갑자기 뭐 신음소리 나오는 거야. 소리 끄고 있어야겠다. 아, 와, 이게 만우절 특집이야? <laughs> 또 억울함 너무. 와, 와, 이 새끼가 그냥 낚시맨 만든 거였구나. 와, 아, 진수야, 이씨. 야, 진수 잠만. 채널 육이오 있고 대전시 서구 월평동. 오케이.